잘 들어. 묻는 말에 반드시 사실만 말해. 절대 거짓말 하지 마. 얼마 전에 우리가 산에서 누굴 지키고 있었는데 공격을 받았거든. 누굴까?
그게 정신이 없어서.
저 그링고 놈도 듣게 말해.
라, 라이벌 카르텔이었을 거야.
이제 네 차례야. 누구였지?
카르텔이었어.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래, 확실해.
거짓말. 시체를 찾았는데 카르텔 놈들은 아니었거든. 네 정보는 개쓰레기야.
멕시코군이었어.
거짓말이야. 우리 부대도 놈들이랑 싸우고 있었어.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래, 멕시코군이었어.
너희가 공격했나?
아니라고!
넌 못 믿겠다.
카르텔이었어.
정말 그렇게 생각해?
멕시코군이었어.
너희가 공격했나?
아니라고!
넌 못 믿겠다.
멕시코군이었어.
거짓말이야. 우리 부대도 놈들이랑 싸우고 있었어.
정말 그렇게 생각해?
카르텔이었어.
거짓말. 시체를 찾았는데 카르텔 놈들은 아니었거든. 네 정보는 개쓰레기야.
카르텔이 아니야. 멕시코 특수부대였다.
시체를 찾았지.
멕시코 특수부대였어. 근데 이런 외부인도 멕시코 특수부대라는 걸 알면서 네가 몰라?
그때 거기 있었겠지.
너도 있었잖아, 이 새끼야. 저 새끼도 있었겠지.
멕시코 특수부대를 돕는 녀석들이 있었다. 누구야?
너, 놈들이 소리 지르는 걸 들었어. 저놈처럼 백인이었다고.
아니, 특수부대는 단독으로 행동했어.
그럼 건십은 뭔데?
멕시코 특수부대.
<laughs> 멕시코 특수부대한테는 건십이 없어, 이 멍청아.
너네 라이벌이랑 한패야.
<laughs> 우리 라이벌이라고?
그래.
개소리. 멕시코 특수부대는 내가 잘 알아. 카르텔이랑 절대 손 안 잡거든.
아니, 특수부대는 단독으로 행동했어.
그럼 건십은 뭔데?
너네 라이벌이랑 한패야.
개소리. 멕시코 특수부대는 내가 잘 알아. 카르텔이랑 절대 손 안 잡거든.
너네 라이벌이랑 한패야.
<laughs> 우리 라이벌이라고?
아니, 특수부대는 단독으로 행동했어.
<laughs> 멕시코 특수부대한테는 건십이 없어, 이 멍청아.
미국 출신 용병대. 이름은 섀도우 컴퍼니다.
로스 바케로스가 용병단과 일하고 있어.
이 뱀 같은 새끼.
들었지? 내 말이 맞잖아. 백인 놈들이라고.
그 섀도우 컴퍼니라는 게 있다는 증거는?
그게 그러니까
넌 어때? 증거 있어?
내 주머니에 봐봐.
뭐야, 뭔데?
섀도우 컴퍼니 부대 마크. 증거다.
누가 거기 대장이지? 이름을 말해.
고스트.
콜사인 말고 이름을 말해.
고스트라 하더군. 해골 마스크를 썼어.
불타는 눈에 불도 뿜고 다니나?
이거 완전 또라이 새끼 아니야?
그만하자.
아니, 알레한드로 바르가스.
정말로?
알레한드로다.
알레한드로. 바르가스 대령은 지휘관이지 용병이 아니야.
아니 부대 마 고스트.
콜사인 말고 이름을 말해.
알레한드로 바르가스.
놈들이 누군지 모르거나 놈들과 한패인 거겠지. 뭐가 됐든 넌 죽어야겠어.
알레한드로 바르가스.
정말로?
고스트라 하더군. 해골 마스크를 썼어.
놈들이 누군지 모르거나 놈들과 한패인 거겠지. 뭐가 됐든 넌 죽어야겠어.
필립 그레이브스.
<laughs> 필 그레이브즈, 필 그레이브즈. <laughs> 괜찮은데?
그 대장 그레이브즈가 원하는 게 뭐지?
너네가 옮기는 미사일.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저놈을 믿으면 안 돼. 진짜 안 된다고. 제발 믿어줘.
닥쳐! 이 좆도 도움 안 되는 새끼야.
돈을 그렇게 처먹고도 그렇게 아는 게 없냐?
너희 보스를 원한다. 신놈브레.
저놈을 믿으면 안 돼. 진짜 안 된다고. 제발 믿어줘.
닥쳐! 이 좆도 도움 안 되는 새끼야.
돈을 그렇게 처먹고도 그렇게 아는 게 없냐?
이란인이다. 핫산을 원한다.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저놈을 믿으면 안 돼. 진짜 안 된다고. 제발 믿어줘.
닥쳐! 이 좆도 도움 안 되는 새끼야.
돈을 그렇게 처먹고도 그렇게 아는 게 없냐?
이 쓸모없는 새끼는 그냥 처리해.
제발, 제발.
알겠어, 발레리아.
살려줘. 이러지 마, 제발.
아주 잘했어. 깔끔하네. 마음에 들어. 그럼 가볼까?
위층으로 간다.
이제 네 차례야. 누구였지? 말 안 하면 넌 죽어. 누가 했냐고. 그래, 말해봐. 로스 바케로스가 건십을 불렀나? 제대로 말 안 하면 너도 죽어. 못 들었어? 말해. 됐다. 그 대장 그레이브즈가 원하는 게 뭐지? 왜 말이 없어? 뭘 원하냐고? 몰라? 됐다. 이제 네 차례야. 누구였지? 말 안 하면 넌 죽어. 누가 했냐고.
카르텔이었어.
정말 그렇게 생각해?
카르텔이 아니야. 멕시코 특수부대였다.
아까랑 말이 다르잖아. 또 개수작 부리면 진짜 좆될 줄 알아. 그럼 다시 시체를 찾았지. 멕시코 특수부대였어. 멕시코 특수부대를 돕는 녀석들이 있었다. 누구야?
너, 놈들이 소리 지르는 걸 들었어. 저놈처럼 백인이었다고.
그래, 말해봐. 로스 바케로스가 건십을 불렀나?
아니, 특수부대는 단독으로 행동했어.
그럼 건십은 뭔데?
미국 출신 용병대. 이름은 섀도우 컴퍼니다.
단독 행동한다며. 그새 말을 바꾸기로 한 거야? 로스 바케로스가 용병단과 일하고 있어.
이 뱀 같은 새끼.
들었지?
알레한드로, 디에고가 죽었다.
이상캠, 다들 진입해도 좋다.